비록 개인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노력하고 이기적인 요구를 하기도 하지만 그 속에는 내가 열심히 하고자 하는 열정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하나님을 향한 헌신으로 변화시키셨어요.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믿음의 사람들은 이기적인 욕망 가운데에 숨어있는 열심을 주를 위한 헌신으로 변화시키는 지혜를 예수님으로부터 배워야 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품고 불의한 요청은 하지도 않고 불의한 요청을 듣지도 않으며, 그러나 그 가운데 있는 그들의 열정과 열심과 간절함만은 하나님을 향한 헌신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지혜를 하나님 앞에 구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스스로도 내 안에 세상을 향한 열심이 있었다면 그 열심을 하나님을 향한 열심으로 변화시키고 승화시킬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